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대변인 정례 브리핑을 시작하겠습니다. 세 가지 사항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말씀드릴 것은 제4차 한미 대테러 협의회 개최 소식입니다. 한국과 미국 간의 제4차 대테러 협의회가 11월 21일 서울에서 개최됩니다. 이 협의회에는 우리 측으로부터 허철 대테러 국제협력 대사, 그리고 미국 측으로부터는 제리 레니어 대테러 조정관 대리가 수석대표로 참석합니다. 이번 협의회에서는 전 세계 테러 정세 전반과 지역의 테러 정세에 관해 의견을 교환하게 됩니다. 그리고 자금 세탁과 테러 자금 조달, 사이버 테러 목적의 인터넷 사용 등을 포함한 양자 및 다자 차원의 공조와 협력 방안을 논의하게 됩니다. 대테러 협의회는 2008년에 처음 개최되었습니다. 앞으로도 이 회의를 통해 테러 분야에 있어서 양국 간 협력이 강화되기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네, 두 번째로 말씀드릴 것은 제6차 한영, 한국과 영국입니다. 한영 개발협력 정책협의회 관련 사항입니다. 한국과 영국 간의 제6차 개발협력 정책협의회가 11월 20 수문날 서울에서 개최될 예정입니다. 우리 측 수석대표는 오영주 외교부 개발협력국장입니다. 영국 측 수석대표는 앤소니 스미스 국제개발부 국제관계국장입니다. 이번 정책협의회는 지난 11월 초 박근혜 대통령의 영국 국빈 방문 시 양국이 합의한 국제개발 분야 협력 증진의 후속 조치로 개최되는 것입니다. 2010년 5차 회의가 개최된 이후 3년 만에 재개되는 것입니다. 양국은 이번 회의 협의회에서 개발협력 정책과 부산 글로벌 파트너십, 또 포스트 2015 개발체제 등 주요 글로벌 개발 문제와 관련된 사안들을 논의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제3국에서의 공동 협력사업 추진 방안도 협의할 계획입니다. 네, 끝으로 미얀마 대통령 민간 자문위원단 방한 소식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미얀마 대통령의 정치 분야 민간 자문위원단이 외교부 전문가 초청 사업으로 11월 24일부터 28일까지 방한할 예정입니다.
이 자문위원단은 양국 간 협력 강화 방안을 논의하기 위해 방한합니다. 또한 이번 방한으로 우리 측 관계자들과 인적 네트워크를 구축하게 되는 부수적 효과도 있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자문위원단은 방한 기간 동안 신동익 외교부 다자외교 조정관을 면담합니다. 그리고 아산정책연구원, 서강대 동아연구소 등을 방문할 예정입니다. 네, 이상으로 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질문 있으시면 답변하겠습니다. 네.
연합뉴스 정아람 기자입니다.
네.
좀 전에 이제 안행부에서 그 국가기록 그 일제시대 그 명부를 발표를 했는데요. 이 자료가 60년 만에 발견된 연유에 대해서 다들 궁금해하고 있는데 이 자료가 어떻게 해서 주한 일본 대사관에 그 당시에 넘어갔는지, 그리고 그동안에 우리 뭐 정부에서는 그 자료의 존재에 대해서 인지를 못했던 건지 좀 사실 확인 부탁드립니다.
사실 지금 질문하신 두 가지 점에 대해서 제가 이제서 확실하게 말씀드릴 것은 없습니다. 왜냐하면 워낙 오래전의 일이기 때문에 1953년에 작성된 자료이고 정확히 어떤 경위로 주일대사관에, 당시는 대사관이 아니었습니다만 대표부에 가게 된 것인지를 지금 확실히는 알 수가 없습니다. 다음 오늘 그 발표가 있었습니다만 이 명부, 이 자료가 제2차 한일회담 53년 4월에 있었습니다. 이 제2차 한일회담을 준비하는 과정에서 활용하기 위해서, 그 회담에서 활용하기 위해서 작성된 것으로 추정이 됩니다. 그리고 그간 주일 대사관 내에 있었습니다만 워낙 오래된 자료여서 그런지 그 존재를 인지하지 못하고 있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네.
질문 드리겠는데요. 그 이번에 6월 달에 이사 과정에서 이제 발견을 했다고 저희가 들었는데 그 발견한 다음에 대사관에서 며칠 정도 가지고 있다가 이제 서울로 옮겼는지, 그거랑 그 다음에 외교, 이게 뭐 확실치 않습니다만 외교부에서 이 공개를 반대했다는 얘기도 들리는데 그에 관련된 좀 사실 확인 부탁드립니다.
먼저 두 번째 질문에 대해서 답을 드리면 사실과 다릅니다. 외교부가 공개를 반대했다고는 들어본 적이 없습니다. 그리고 이 자료는 금년 6월에 주일 대사관이 임시로 이사가 있던 지역에서 다시 원래 지역으로 이사를 준비하는 과정에서 발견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7월에 서울에 외교부 본부로 보내졌고 8월에 국가기록원으로 이관이 되었습니다.
네.
네, 저 SBS 장훈경인데요. 만약에 이 명부 내용이 사실로 확인이 되면 일본의 추가 배상을 요구할 수 있는 건가요?
네, 우선 그 방대한 그 자료입니다. 따라서 이번에 발견된 명부의 성격, 내용 등에 대한 상세 분석 작업이 선행되어야 할 것으로 봅니다.
네, 저 MBC 정준인데요. 다른 질문 좀 드릴게요.
네.
안중근 의사 표지석에 대해서 어제 대통령이 언급하셔가지고 일본 관방장관이 좀 부정적인 입장을 좀 밝혔는데 거기에 대해서 우리 정부 입장이 있나요?
좀 더 질문을 구체적으로 해주시겠습니까?
어제 박근혜 대통령이 양제츠 국무위원이랑 면담을 하면서 안중근 의사 표지석 건립 협조에 대해서 사의를 표했는데 그거에 대해서 일본 관방장관이 이제 우리에게는 범죄자다 그런 입장을 꾸준히 전달해 왔다라고 이제 밝혔다고 보도가 나왔는데요.
네. 네.
거기에 대해서 좀 설명을, 입장을 좀 말씀해 주십시오.
네, 우선 일본 정부로부터 그러한 입장을 전달받은 적은 없습니다. 보도에 의하면 일본 정부 관방장관이 지금 말씀하신 그러한 입장을 밝힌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일본 제국주의, 군국주의 시대에 이토 히로부미가 어떠한 인물이었는지, 그리고 일본이 당시에 주변국에 어떠한 일을 하였는지를 돌이켜보면 관방장관의 발언과 같은 발언은 있을 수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 정부는 일본의 그 책임 있는 정치인들이 과거 제국주의 침략 역사에 대해 겸허히 반성하고 피해 국가 국민들의 심정을 이해하려는 노력이 요구된다고 보고 있습니다. 이러한 노력을 촉구합니다. 네, 또 질문하시죠.
네.
예, 아사히신문의 나카노라고 합니다. 안중근 표시석 문제에 대해 질문드리겠습니다. 일본 정부로부터 그러면은 그러한 입장 전달, 일본 정부가 전달을 해본 적이 없다고 그런 말씀을 하셨습니다만, 대변인님께서 스가 관방 장관이 몇 차례 걸쳐서 한국 정부한테 그러한 일본 정부의 입장 전달해 왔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거기에 대해서 다시 확인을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표시석 설치가 지금 진행 상황 어떻게 진행되고 있는지, 지금 상황에 대해서 말씀을 부탁드립니다.
네, 조금 전에 말씀드린 것은 이번에 일본 정부가 그 관방장관이 표명한 입장을 외교 경로로 우리 측에 전달해온 것은 없다는 걸 말씀드린 겁니다. 그리고 표지석 설치 관련한 한중 간의 협의는 원만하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 안중근 의사는 우리나라의 독립과 동양 평화를 위해 목숨을 바치신 분입니다. 이런 분에 대해서 범죄자라는 표현을 쓰는 것은 대단히 유감스럽습니다. 역사를 겸허하게 반성하고 직시할 것을 다시 한번 강력히 촉구합니다. 또 다른 질문 있으십니까? 네.
아사히신문의 나카노라고 합니다.
네.
아까 국가기록원에서 발표한 자료에 대해 질문드리겠습니다. 거기에는 일제 시대 때 징용 피해자에 관한 명부도 포함되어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네.
근데 그 자료는 그때 당시에 한일 회담에서 충분히 활용됐다고 보시는지, 그래서 1965년에 맺어진 한일 청구권 협정, 거기에 이러한 이러한 명부에 분석 결과도 포함되어 있다고 지금 외교부로서 보고 있으시는지 말씀을 부탁드립니다.
네, 지금 기자께서 질문하신 그 내용이 잘 아시다시피 대단히 오래전에 발생한 일입니다. 따라서 현재 이에 대해서 확정적으로 말씀드릴 수 있는 것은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53년에 작성이 되었고 그것은 한일회담에 활용하기 위한 목적인 것으로 추정이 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실제로 활용이 됐는지는 현재로서 확정적으로 이 자리에서 언급하기는 어렵습니다.
연합뉴스 정라입니다.
네.
여기 또 자료에 이어서 또 질문 드리는데요. 이 자료 명부 발견으로 인해서 좀 한일 관계에 어떤 영향이 있을 거라고 보시는지.
아까도 말씀드렸습니다만 이 자료가 방대한 양입니다. 그리고 우리 국가 기록원에서 1차적으로 검토가 있었습니다. 오늘 발표에서도 언급이 있었습니다만 워낙 방대한 양이라 전수 조사, 검토는 못하였고 표본을 추출해서 검토가 이루어졌다고 듣고 있습니다. 앞으로 좀 더 정확한 내용을 확인해보고 검토하는 작업이 있을 것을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이 한일 관계에 어떤 영향을 미칠 것이냐 하는 그 질문에 대해서 이 자리에서 완전한 검토가 이루어진 상황에서 답을 드리기보다는 이러한 자료에서 다시 한번 나타났듯이 일본이 과거 제국주의 시대에 얼마나 나쁜 일을 했는가가 다시 한번 나타난 것입니다. 그 점을 일본 측에서 잘 인식해야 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네, 또 질문하시죠. 네, 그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